쌍떼라고 해서 어, 이태리 아 저 뭐 불어죠. 불어로 쌍떼가 건강이란 뜻인데 어, 쌍떼에 대해서 오늘 또 시연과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전자기장, 자기장도 아시고 파동기도 아시는데 이것이 아주 큰 기계를 어, 병원에 가서 물리치료로 받는 이 기계를 순환기라든지 파동을 받는 기계를 핸디용으로 전 세계 최초로 만들었다는 게 자랑입니다. 그래서 이 기계를 말씀드리면 이렇게 큰 기계죠. 이렇게 큰 기계고 어, 그 L, 엘땡땡인가 엘텔이라고 말할게요. 제가 요번에 이제 이걸 들고 다니면서 보니까 자기장 목걸이 삼백만 원짜리, 팔찌 백오십짜리 걸고 계신데 그 전자기장 좀 잘은 모르겠는데 가우스 자체가 한 오십 정도밖에 안 되는, 오십에서 한 오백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희는 이천사백에서 이천육백 정도의 전자기장 어, 가우스가 나오고요. 그리고 사천 알피엠, 이거는 이제 병원에는 한 사천오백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이거를 끌고 다니면서 살 수는 없잖아요. <laughs> 그런데 이제 저희는 핸디형으로 간편하게 만들었다는 게 특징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치료로 사용하고 있는 이것을 저희는 정말 이젤피아를 통해 가지고 어, 개인적으로 소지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거고요. 그리고 자기장의 효능에 보시게 되면 이런 겁니다. 순환, 그리고 항산화 효능, 피부 재생, 통증 완화. 방금 우리 어, 대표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저희 제품은 어, 정말 역노화에 어, 그 reverse aging에 포커스를 맞추어서 세포 속에 들어가 가지고 얘네들이 살아서 이 엑소좀이 재생을 도와주는데 이 파동기를 같이 쌍떼를 같이 적용하시게 되면 십 킬로미터로 뛰는 걷는 사람을 날게 만드는 정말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 하고 계시는 우리 김명애 뉴 다이아몬드님께 제가 한번 모델로 초청을 해서 한번 실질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이제 여기 앞쪽에 있는 것도 그냥 실리콘으로 돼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어 피부에 닿는 부분을 광물질로 만들어서 아이들 같은 경우 그 애기들 왜 이렇게 칫솔에 사용하는 그렇게 해서 이제 가루를 내어 가지고 피부에 닿았을 때 알러지가 나오지 않고 좋게끔 하는 면역력 강화, 항암이라든지 혈액순환 원활하게 되는 그런 물질을 가지고 요것도 만들었고요. 리필이 한 개씩 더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두피용으로, 예, 우리 기능장님이십니다. 헤어 기능장님께서 다이아몬드 되셨는데 어, 기능장님 수고하셨다고 제가 다이아몬드님한테 해드리고 싶다고 <laughs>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어느 부위에 이제 두피에 사용하는지 제가 빨리빨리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저희가 이제 두피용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얼굴 페이스용 이렇게 두 가지인데 이 페이스용을 이용해가지고 또 두피용을 이용해가지고 전신 마사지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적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체형 관리까지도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이 보이지 않으시겠지만 이 옷을 입지 못했던 옷은 아직도 안 잠겨요. 그렇지만 <laughs> 저희가 파동기가 나오면서 쌍떼가 나오면서 어, 안 맞던 옷들이 지금 다 맞고 있고요. 부산센터 대표님들이 예뻐지고 계십니다. 살이 많이 빠지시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근육에 근막, 딱딱한 그 정말로 굳어있던 그 근육을 싸고 있는 근막을 풀어주기 때문에 가장 딱딱한 곳. 아까 우리 회장님께서 아침에 말씀하셨죠. 두피 탈모가 조금 심하신 분들이나 스트레스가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진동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수리 부분에 진동을 느끼게 해서 가장 여기서부터